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복지 현장에서 삼십 년간 노인 정책을 분석해온 복지 전문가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매우 중요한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변화하는 노인 복지 정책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혹시 지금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신 분 계시지 않습니까? 기초연금만 받고 살기가 너무 힘들다. 정부에서 해주는 게 뭐가 있나 싶다. 정책이 복잡해서 나랑은 상관없다고 생각한다. 맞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더 이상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이재명 정부가 추진 중인 노인 복지 정책에 중요한 변화들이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정부의 정책들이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고 여러분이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정확히 어떤 정책들이 변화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기초연금 부부감액 개선. 가장 큰 이슈는 기초연금의 부부감액 제도입니다. 현재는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을 경우 각각 이십 퍼센트씩 감액되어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올해 기준 단독 가구의 기초연금액은 월 약 삼십사만 원인데요. 부부 두 분이 받으시면 각각 이십 퍼센트가 깎여서 약 이십칠만 원씩 받으시게 됩니다. 연간으로 계산하면 부부 합계 약 육백오십만 원이 감액되는 셈입니다. 그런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 부부 감액을 단계적으로 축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공식 문서에 따르면 소득 하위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노인 부부를 대상으로 감액률을 단계적으로 낮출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감액률을 현재의 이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추고 이천삼십 년에는 십 퍼센트까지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이것이 일시에 폐지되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부부가 대상이 아니라 소득 수준에 따라 단계적으로 적용됩니다. 혹시 본인이 해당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복지로 사이트에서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년수당 신설. 육십 대 초반 어르신들을 위한 새로운 제도가 도입됩니다. 명칭은 장년수당이며 직장 퇴직 후 국민연금이 나올 때까지의 소득 공백 기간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조기 퇴직이나 명예퇴직으로 소득이 끊긴 육십 대 초반 분들, 자영업을 하다가 어려워진 분들, 건강 문제로 일을 못하게 된 분들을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공약으로 연간 백이십만 원의 장년수당 지급을 약속했습니다. 이는 월 평균 십만 원 정도를 받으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대상자는 부부 합산 소득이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이고 재산이 이억 원 이하인 분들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어르신들이 대상이 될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혜택은 소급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정부에서 실제로 시행하는 시점부터 지급되기 때문에 서둘러 신청할수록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임플란트 건강보험 확대. 많은 어르신들이 기다리시던 소식입니다. 치과 치료비 부담을 덜어드리는 정책이 확대됩니다. 현재는 임플란트 두 개까지만 건강보험이 적용되는데 이를 네 개까지 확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적용 연령도 현재보다 낮춰서 육십오 세 이상뿐만 아니라 육십 세부터도 일부 적용할 수 있도록 단계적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것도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치과에 가실 때 미리 알리시고 건강보험 적용 여부를 확인하신 후에 치료받으셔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돌봄 국가책임제 강화. 이제는 집에서 전문적인 요양, 간병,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간병사가 방문하고 간호사가 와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인데요. 가장 중요한 특징은 이 모든 서비스가 무료 또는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제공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독거노인 어르신들을 위해 돌봄 매니저라는 전담 직원이 배정되어 각종 서비스를 연결해주고 정기적으로 안부도 확인해드립니다. 이는 사회적 고립을 방지하고 어르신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제도입니다. 다섯 번째, 노인 일자리 확대. 노인 일자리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현재 약 팔십만 개에서 더 많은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있으며 정부는 이를 계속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공익활동형, 사회서비스형, 민간형 등 다양한 유형의 일자리가 있습니다. 공익활동형은 주로 지역사회 공공서비스 활동으로 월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수준의 수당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회서비스형은 돌봄이나 안전 관련 업무로 월 육십만 원에서 칠십육만 원 정도의 수당이 지급됩니다. 민간형은 카페 운영, 펜션 관리, 관광 가이드 등 어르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살릴 수 있는 다양한 일자리들입니다. 여섯 번째, 노인주치의 제도. 이제는 한 명의 의사 선생님이 평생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져주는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아플 때마다 다른 병원을 다닐 필요 없이 담당 주치의가 건강을 꼼꼼히 관리해드리는 방식입니다. 정기 검진은 물론이고 응급 상황에는 이십사 시간 연락이 가능하며 이 모든 서비스는 기본 진료비 범위 내에서 추가 비용 없이 제공됩니다. 건강관리가 더욱 체계적이고 편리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곱 번째, 정년 연장과 연금 감액 완화. 기존에는 일을 하면 국민연금이 감액되었는데 이제는 그런 불이익이 크게 줄어듭니다.
정년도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로 단계적으로 연장되고 있습니다. 일하고 싶은 의욕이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변화입니다. 경험을 살려서 계속 사회에 기여하면서도 경제적 안정을 유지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덟 번째, 교통비와 문화비 지원 통합. 버스, 지하철, 택시비는 물론이고 영화, 공연, 전시회 관람료까지 합쳐서 월 약 십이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기존에는 각각 따로 신청해야 했는데 이제는 하나의 카드로 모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으니 더욱 편리해질 것입니다. 특히 시골에 사시는 어르신들에게는 택시비 지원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홉 번째, 주택연금 개선. 주택연금 제도도 개선되고 있습니다. 가입 연령이 오십오 세에서 육십 세로 변경되고 공시가격 한도도 십이억 원에서 십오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또한 육천팔십 시스템이라는 새로운 상품도 도입되어 월 팔십만 원씩 평생 받을 수 있는 옵션이 생겼습니다. 집은 그대로 살면서 매월 일정한 수입을 보장받을 수 있는 획기적인 제도입니다. 열 번째, 치매 국가 책임제. 치매 진단을 받으면 치료비는 물론이고 가족 돌봄비까지 국가에서 지원합니다. 초기 치매는 지역 보건소에서 무료로 관리해드리고 중증 치매는 전문 요양시설에서 완전 무료로 돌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가족들의 경제적 부담과 정신적 스트레스를 크게 덜어드리는 제도입니다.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 그렇다면 이 모든 혜택을 어떻게 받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가까운 주민센터에 신분증만 챙기고 가셔서 이천이십오 년 변화된 노인 복지 정책에 대해 문의하고 신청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담당 직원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온라인으로는 복지로 사이트나 정부이십사 사이트에서 노인 복지 서비스 신청을 클릭하셔도 됩니다. 다만 많은 어르신들께는 직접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매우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정부 혜택은 절대로 수수료를 받지 않습니다. 돈을 달라고 하면 무조건 사기입니다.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분들도 함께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복지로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온라인 신청을 도와주시거나 직접 주민센터에 동반하셔서 신청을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효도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육십팔 세 동년배로서 말씀드립니다. 정부에서 이렇게 많은 혜택을 준비해도 스스로 찾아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습니다. 복지 정책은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내 돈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용기 내서 한 걸음만 더 내디디면 여러분의 노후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활기차게 변할 수 있습니다. 나이 드니까 당연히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국가가 준비한 모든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역의 주민센터, 보건소, 장애인복지관 등에서 언제든 전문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가족분들과 함께 방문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찾는 첫 발걸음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께서는 이미 능동적인 액티브 시니어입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주민센터에 가서 상담받으시기를 강력히 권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신청하시면 시니어 복지사가 전해주는 복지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